젊은 세대가 최근에 이 주택을 패닉 바잉하고 있다, 이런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6월달 한 달만 봐도 전국에서 30대가 23,500채 주택을 매입을 했고요. 서울에서만 3,600채를 매입을 했어요. 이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만 3,600채 한 달에 매입했다. 굉장히 많은 지금 매입이에요. 왜 30대가 패닉 바잉 하느냐? 원래 30대면은 이제 주택을 사야 될 연령이잖아요. 이제 결혼하고 안정되면 직장 갖고 이러면은 내 집 마련을 하는데, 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이 집값이 하락할 것이다 라는 기대가 많았어요. 문재인 정부가 집값 잡을 거다, 기다리자 했었는데 3년 동안 계속 급등을 하니까 이제 포기한 거죠. 정부가 이 집값 잡는다 그러면서 대책을 무려 22번을 냈는데 발표할 때마다 더 올랐어요. 이게 정부 정책에 대한 불신이 극에 달한 거죠. 정부 못 믿겠다? 지금이라도 더 오르기 전에 사자. 이런 공포감, 두려움에 쫓겨서 주택을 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위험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왜 위험한지. 첫 번째는 주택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요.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 이 아파트 중위 가격이 9억 5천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30대는 이 부모가 굉장히 부자지 않으면 아예 이 아파트를 사기 어려워요. 산다고 해도 강북에서도 좀 외진 곳 정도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가령 내 돈이 2억이 있는 사람이 대출 4억 받아서 그래서 6억짜리를 아파트를 사는 경우를 생각해 보면 내 돈 2억을 마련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데 4억 대출을 받으면 매달 원리금 150만 원 갚으면 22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평생토록 대출을 갚아도 갚을까 말까 한 돈. 매달 150만 원 거의 소비 안 하고 저축을 해도 평생 갚아도 갚기 어려운 금액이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패닉 바잉 하는 것이, 이런 비정상적인 가격으로 주택 사는 것이 위험하다라는 이유가 한 가지 있고요. 이제 더 중요한 이유는 두 번째입니다. 이 30대 매수 비중이 굉장히 높아졌잖아요. 그렇다는 이야기는 다른 계층이 매수를 줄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누가 줄이고 있냐면, 이 2018년 문재인 정부에서 집값이 급등을 했는데 기사를 보면은 갭 투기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전세를 끼고 적은 돈으로 주택을 산 거예요. 투기였죠.
이러한 갭 투기꾼들이 매수가 줄어들면서 상대적으로 30대 매수 비중이 높아졌다, 이런 갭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6월의 경우에 서울에서만 이 30대 아파트를 3,601채를 샀는데 굉장히 지금 그 많은 물량이란 말이죠. 3,600채니까. 누군가는 팔지 않았겠습니까? 그 판 쪽 매도자가 2018년부터 주택 사재기를 했던 갭 투기 세력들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제 이걸 뒷받침하는 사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세 번째 이유인데, 7.10 대책이 발표가 됐어요. 발표되고 나서 매우 특이한 현상이 하나가 발생하고 있어요. 기사에서 보도를 하는 걸 보면 이 정부 정책에 대한 항의 집회가 매 주말 열리고 있어요. 제가 지금 기억하는 것만도 이번 주가 세 번째인데, 이 문재인 정부에서 집값이 50% 이상 폭등했잖아요. 서울의 경우에. 그러면 피해자가 무주택 국민들이죠. 서울시민 절반 이상이 무주택자인데 이 무주택 국민은 조용히 있습니다. 오히려 집값 폭등으로 떼돈을 번 강남에 집 가진 사람들 또는 주택 여러 채 가진 다주택자들이 광화문에 모여서 집회를 해요. 그러니까 7.10 대책 이후에 뭔가 이 다주택자들에게 불리한 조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항의 집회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동안 21번 집값 잡는다라고 대책 발표할 때는 별거 아니네 이러면서 뭐 데모하거나 집회를 하지 않았어요. 근데 7.10 대책 이후에 뭐 요즘 뭐 한여름 뙤약볕에 나와서 무슨 집회한다, 항의한다 이런 걸 보면 710에 뭔가 다주택자들에게 불리한 조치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것이 짐작이 가능하고요. 또 그리고 6월 달에 보면 30대가 집을 많이 샀는데 그 매도자들이 또 이러한 다주택자들 가능성이 높다. 이 두 가지를 같이 생각을 해보면 710 대책이 어떤 의미 있는, 그래서 향후 집값이 상승만 하는 게 아니고 꺾일 수도 있겠다, 이런 짐작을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그게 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왜 이제 어떤 점이 다주택자들에게 불리하느냐? 이제 기사를 보면 많이 나오는 게 취득세 12%예요. 뭐 굉장히 높은 취득세인데 다주택자들이 피해 보진 않잖아요. 주택을 새로 사는 사람이 취득세를 내는 것이지 이미 주택을 여러 채 투자한 사람은 취득세와 관련이 없죠. 이제 또 나오는 이야기 종부세 6%, 뭐 징벌적 과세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또 다른 기사 보면 6% 해당되는 사람은 20명도 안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이제 세 번째 양도세 72%예요. 시세 차익이 나도 그 72% 양도세로 걷어가면 굉장히 높은 소위 말하는 징벌적 과세를 할 수 있는데, 근데 중요한 점이 뭐냐면 최근에 이 항의 집회하는 사람들 다수가 임대사업자입니다. 다주택자 중에서 임대주택 등록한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양도소득세를 전액 100% 면제를 받아요. 이것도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럼 어떤 것이냐? 그래서 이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세제 혜택을 한번 쭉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산세 거의 안 내게 해주고 있고요. 임대소득세도 60% 소득 공제한 뒤에 또 세액 감면도 70%, 5% 하니까 거의 세금 안 내죠. 가장 중요한 양도소득세도 100% 감면, 농특세만 일부 내고 있고요. 종부세도 1원도 안 내게 해주고 있고, 건보료도 80% 감면. 이 어마어마한 세금 특혜를 이 주택임대사업자들한테 베풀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가진 주택이 등록한 임대주택이 160만 채고 자기가 사는 주택이 51만 채니까 210만 채나 됩니다. 이런 어마어마한 주택들이 세금 혜택을 받고 있는데 7.10 대책에서 이러한 세금 특혜를 폐지했느냐 봤더니 등록임대사업제 제도 보완해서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와요. 폐지, 의무 강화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항상 제일 중요한 조항은 작은 글씨로 써놓잖아요. 맨 아래 보면 기등록한 임대주택은 임대기간 경과 시점까지 세제 혜택에 대해 유지하겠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임대주택을 등록하면 그 만기까지는 지금 주고 있는 어마어마한 세금 특혜 그대로 다 보장해 주겠다, 폐지하지 않겠다라고 정부가 발표한 거예요. 그런데 왜 이 사람들이 떼약볕에 나와서 항의하고 데모하느냐? 그거는 맨 위에 보면 이 임대등록제도 개편, 그래서 단기 임대 4년이 있고 아파트 장기 일반 임대 8년인데 이걸 폐지하겠다고 했어요. 폐지를 하는 것이 지금 당장 폐지 혜택이 없애겠다는 건 아니고요. 임대 기간까지는 보장하고 기간이 종료되면 그때는 더 혜택 안 주겠다. 이게 당연한 이야기잖아요. 임대 기간 혜택 어마어마한 혜택을 임대 기간까지 주는 것이지 종료하면 안 주는 게 당연한데도 계속 더 달라라고 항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좀 어이가 없죠. 그래서 조금 더 그걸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임대 4년 및 아파트 장기 임대 8년 폐지한다면 어떻게 되느냐면, 이 만기가 되면 4년 그리고 8년이 지나고 나면 더 이상 종부세, 양도세 혜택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만기가 도래한 아파트는 보유를 하는 것보다 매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2016년에 5억의 아파트를 서울에서 샀는데 2020년에 10억 됐어요. 이런 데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양도 차익이 5억이죠. 2020년 이후에 매도를 하면 양도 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대폭 감면해주는 특혜를 줘요. 그런데 만기가 된 이후에 아파트를 계속 보유를 했는데 가령 2022년에 12억이 됐다. 그래서 매도를 하면 만기 이후에 2억이 더 올랐잖아요. 이 더 오른 양도차익 2억에 대해서는 72% 양도세를 부과해요. 그러니까 집값이 오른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떨어지면 손실을, 예를 들어서 1억, 2억 하락을 하면 그 손실을 고스란히 안아야 되는데 기대했던 만큼 운이 좋아서 2억이 올랐다 그러면 72% 세금 걷어가요. 그러면 합리적인 사람이라고 그러면은 팔겠죠. 2020년 10억에서 5억 차익을 챙기면서 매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중요한 것이 이 2020년 이후에 임대기간이 만기가 되는 아파트가 몇 채냐. 그 물량이 많다고 그러면 아파트 매물이 상당 부분 쏟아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7.10 대책 발표할 때 김현미 장관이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임대주택이 한 160만 호 되는데 그 중에 120만 가구는 다세대 빌라고 40만 호 정도가 아파트라고 했어요. 그 중에 만기 도래하는 게 올해 말까지 만기가 되는 게 48만 호인데 아파트가 12만 호다라고 했어요. 나머지 36만 호는 빌라 다세대인데 빌라 다세대는 폐지하지 않고 계속 임대주택 허용하겠다 해서 이제 세금 특혜 주겠다는 거고, 아파트만 폐지했어요. 그래서 이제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아파트가 올해 12만 호 정도 된다라고 뭐 이제 국토부 장관이 한 이야기니까 뭐 이제 이 수치는 정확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제 중요한 것은 이 12만 호 중에서 서울이 얼마나 되느냐 라는 걸 또 이제 추정을 해봐야 돼요. 이제 그 이야기는 그 수치는 서울 아파트 만기 되는 수치는 공개를 안 했는데 다른 자료들을 찾아보면 임대주택 등록 중에서 서울 등록된 게 약 35%쯤 돼요. 그리고 경기도가 25에서 30%쯤 됩니다. 그러니까 서울만 보면 약 4만 채 조금 넘을 거다라고 추정이 돼요. 그래서 올해 그리고 내년에 이 4만 채 만기 도래되는 아파트는 상당 부분이 매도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합리적인 추정이 가능합니다. 물론 다 매도를 하지 않고 집값이 계속 오른다 그러면 양도세를 72% 내더라도 가져갈 수도 있겠지만 합리적인 투자라고 보면, 그리고 이제 주택 투자하는 사람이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매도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그 4만 채 중에서 상당수가 매물이 나온다면 서울 아파트 가격이 하락할 수 있다. 이제 하나의 변수가 뭐냐면 이 물량이 나오더라도 더 많은 매수 수요가 있다면 가격은 올라가겠죠. 그런데 이제 분명한 것은 다주택자들이 추가로 아파트 매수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임대주택의 엄청난 세금 특혜를 앞으로 신규 등록하는 데는 주지 않으니까, 폐지했으니까 신규로 매수할 유인은 적어요. 세금 특혜가 그건 없어지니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수요가 실수요자잖아요. 지금 패닉바잉한 30대들 실수요. 이 물량이 많으면 지금 이제 많이 몰리고 있는데, 그러면 4만 채 중 상당수가 매물이 나와도 서울 아파트 가격이 오를 수 있는데, 이 실수요가 이러한 매물이 나올 때가 기다리겠다 그러면 상당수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 30대 지금 이 가격에서의 패닉바잉은 상당히 위험하다라고 결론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7.10 대책에서 김현미 장관이 지금 이제 임대주택 등록한 160만 채 어마어마한 물량은 만기가 될 때까지 혜택 100% 다 주겠다라고 했어요. 이 혜택을 지금까지야 준 거야 어쩔 수 없지만 앞으로 또는 올해 연말부터 당장 폐지한다. 이러면 160만 채 중 상당수 매물이 쏟아질 겁니다. 3기 신도시 40만 호, 30만 호 건설한다고 하는데 지금 이 임대주택 물량만 해도 5배가 넘어요. 이 임대주택 세금 특혜 폐지해서 물량 나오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공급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세금 특혜 폐지하라라는 운동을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집값 하락을 위해 행동하는 사람들, 집락행 단체고요. 다음하고 네이버에 카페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러한 취지에 공감하시는 분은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같이 활동을 해주시면 세금 특혜 폐지하고 집값 하락을 앞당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